うん、いい感じ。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하면 세 칸이 오르죠? 무슨 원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냥 좋은 것 같아요.
とりあえず。
아, 다른 색깔은 겹치지가 않네요. 망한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연계 하나 해주고 넣어주고.
悪くないかも。
올이 잘 안 풀림. 저도 뭐야? 와, 이렇게 하면은 max를 찍는 건가요? 아, 이러면 일단은 처음이니까 만들어 볼게요.
どの特性にしよう。
경고, 스킬 위력 플러스 십, 공격 강화.
これでいいかな。
어, 아직 봐도 잘 모르겠음. <laughs> 그렇죠? 저도 지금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그냥 막 조합하고 있습니다.
一気に仕上げるよ。これで完成。
일단은 괜찮은 거 같-, 근데 이게 좀 괜찮은 게 무엇이냐면은 이렇게 아이템을 만들면은 하나 만드는 게 아니고 한 네 개를 만들어요.
どれにしようか な。
그래서 좋은 재료를 막 모았다가 한 번만 만들면은 그걸 한 네 개 정도 쓸 수 있다는 거죠. 좋아 보입니다. 일단 여행자 베스트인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どれを入れよう。
아까 몬스터한테 실컷 얻어 터졌기 때문에. 뭐야, 특성이 발휘가 안 되는데?
まずはあれから。いや、それとも。
뭐 왜 발동 안 함? 사기당했나? 뭐 잘못했나 내가? 요즘 막 상황이 좀 안 좋은데,
悪くないかも。
어, 진짜 안 좋네요 상황이. 잘못, 잘못 만든 것 같은데? 아주 큰일 났습니다. 막 망한 것 같다.
こ れ はここ。
어, 아, 넣을 수 있네 능력치. 와, 방어력 이십육. 아, 재밌다. 아, 공격 강화가 없네요 지금 보니까. 이거 없지? 방어구에는 공격 강화가 안 붙, 아, 이게 붙는 아이템이 있고 안 붙는 방, 아이템이 있나봐요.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공격 강화 같은 거 아예 안 붙고요. 방어구니까. 무기에 붙나봐요, 무기에. 그러면은 경고 넣고 방어 강화 넣고 피라메타 넣고.
こんな感じかな。
야, 괜찮은데 이거?
パパッと仕上げちゃおう。
방어가 아무튼 미쳤습니다.
できた。
근데 표정이 좀 안 좋네요. 뭐, 뭐 잘못 만들었나? 어떻게 이딴 걸 만들 수가 있는 거지? 이제 이런 건가?
どれにしようかな。
개사기 아이템 한번 입어볼까요? 이거였나? 아, 방어력 오십육? 어, 그렇지. 이게 게임이지. 그렇지. 좋습니다. 좋은, 처음부터 그냥 좋은 거 입었어요. 두 개 더 만들어야 되죠?
何を作っちゃおう。
자, 여기서 이제, 어, 어떻게 하라고? R, R을 누르라고? 아닌데? 아, 뭐 기억하는 거가 모르겠네요.
材料は？
아, 설마 또 만들어야 되나? 하나 더 만들어야 되나? 경고 하나 집어넣고, 방어 강화 이렇게 집어넣고.
なるほど。
아, 이거 너무 풍속성만 몰았네요, 제가 지금. 너무 풍속성을 몰아가지고 상태가 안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꽤 재밌는, 재밌는 듯? 퍼즐 맞추기.
すごいので。
これでいいかな。パパッと仕上げちゃおう。
에이치피를 선택하는 거는 그 약자다는 짓이죠. 근데 에이치피 같은 거 선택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방어력. 오, 이거는 괜찮은 듯? 아, 똑같은 거 또 만들면은 안 되네요.
材料はっと。
마지막 거 만들게요. 어, 이거는 좀 괜찮은 거 나올 듯? 연계하면은 안 되고요. 아, 보너스 못 받는다. 아, 어쩔 수 없죠. 그럼 이제 풍속성 몰빵 가겠습니다.
悪くないかも。
아, 이 게임이 조합이 재밌네.
いいこと起こりそうな予感。
조합이 진국이네, 조합이.
いいこと起こりそうな予感。
아, 개사기고 세 개 만들었어요.
できた。
이제 옷을 이제 한번 입어볼까요? 아, 니들 옷 사왔다. 와, 피라, 아, 피라미터가 사기네. 아, 이게 사기였네. 피라미터. 아, 이거. 야, 이게 사기였네. 허짓거렸네요. 아무튼 뭐 만들었으니까 뭐 일단, 일단 입겠습니다. 그 다음에 포션 제조를 해야겠죠?
どれにしようかな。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 이게 포션 같은데, 아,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그 무슨 효과가 있는지 나오네요.
どれを。
얼음, 얼음, 풍속성 이렇게. 어, 아니 정렬을 계속 해줘야 되나? 할 때마다 해줘야 되나? 어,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아까 사용 횟수 플러스 투 있었는데? 어, 없네? 어, 괜찮은 건 없습니다. 얼음이랑 풍속성을 좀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아, <laughs> 이거 채집을 엄청 해야 되는구나.
いや、 それとも、それとも、
그냥 일단 처음 만들어 보는 거니까.
いや、それと
아, 이건 넣으면 안 되겠다. 이거는 나중에, 나중에 써야 될 것 같네요. 개사기 아이템이네. 그냥 이거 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른 걸 안 넣고요.
も、まずはあれとも、
그냥 이제 이거 이걸로 채울게요. 이걸로 채워주고, 그 다음에 풍속성이란 얼음 달려있는 거 없습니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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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눌렀어.
そ れ とも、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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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요, 아니요. 잘못 눌렀어. 일단 이, 이거 게임이 처음부터 설계를 해야 되네요. 아이템 설계를 그냥. 아, 이렇게 하면은 공부를 하지 이게 뭐야 지금.
まずは あれか ら。
아, 개빡세다. 뭐 이거 하나 하나 하는데 머리를 엄청 써야 되네요. 이게 되나 한번 해볼게요. 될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돌려주고,
悪くないかも。
그쵸? 되죠? 일단은 하나짜리라서 어, 쉽게 올릴 수 있습니다.
悪くないかも。
그래서 연기 한번 해주고,
いいこと起こりそうな予感。
연기하면은 어, 최대치가 올라가네요.
いいこと起こりそうな予感。
연계를 하면은. 정말 얼었어. 두 개밖에 없죠?
こんな感じかな。一気に仕上げるよ。これで完成。
뭐 하나 만들었어?
いいんじゃないこ
아, 아이템을 하나 가지고 사용을 여섯 번 할 수가 있다, 있다네요.
れ。まだまだうまく なるよ。
드디어 레벨업. 그렇지. 연금술 레벨업 했습니다.
どれにしようかな。
근데 어, 이제 이거 만들 수 있네요. 근데 만들 수가 없죠? 와, 그 연금술 개빡세다 진짜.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지금 좀만 플레이했는데 이거 엄청난 노가다 게임이네요. 지금 보니까 아이템만 만들었는데 지금 시간이 아침 네 시가 됐어요. 뭐야? 왜 여기, 뭐지 이건? 왜 여기서도 시작하는 거지? 아, 여기가 아틀리에구나. 이게 맵 이동이 안 되나? 바로? 어... 나중에 배울 것 같죠? 일단은 한 지금까지 한 두 시간은 플레이한 것 같거든요? 그 두 시간 후기가 그냥 노가다 게임 이거밖에 없네요. 그냥 소피의 노동, 연금 노동. 딱 새벽에부터 시작을 하는 거 보니까 어디 뭐 용역 나가는 것 같은데 아, 느낌은 그렇습니다. 근데 맵 이동이 굉장히 귀찮네요. 아틀리에 갔다가 저기까지 가야 되고, 분명히 이거 이동할 기능이 나중에 나올 텐데.
欠点 は宝がないことくらい。
그럼 이제 이 게임 스케줄이 아이템 캐고 또 아이템을 캐고 또 아이템을 캐고 무한으로 이렇게 아이템을 계속 캐는 게임이네요.
あった。
그냥 일단은 연금을 처음 해봤는데 어, 좋은 건 하나 배웠어요. 바로 피라미터가 사기다.
触り心地が気持ちいいんだよ ね。
피라미터가 어, 제일 사기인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다 캐 가야죠.
あのー、あんまし高く売れ。
어떤 아이템이 좋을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캐야 됩니다.
綺麗なのにね、使わせてもらうね。
이게 게임이냐? 나중에는 이제 방송 키면은 한 세 시간 동안 아이템만 캐고 있을 듯.
し、お散歩 するにはちょうど。
오늘도 아이템 캐시나요? 이제 이러겠죠. 아, 근데 조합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굉장히 마음에 들 듯 하네요.
植物は生き物だからね。丁寧に丁寧にと。よいしょ。
또 연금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아이템을 조합하거나.
ごめんね。
아, 근데 나비를 지금 캘 수가 없다는 게 좀 약간 열받긴 하네요.
に持 ち帰 らなければ。
아, 근데 지금 생각해봤는데 지금 괜히 이상한 짓 하지 말고 그냥 스토리 따, 스토리를 따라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봤는데. 아, 그래도 가는 길 아이템은 못 참지. 이건 뭐지?
ウニの採取は注意してください。
솔방울? 어, 성게.
えい、刺さると痛いですよ。
이거는 낫이 필요하죠.
てやてやえいえい。
별게 다 재료네.
植物ってちょっと苦手なんだよね。
항아리부터 시작해서 옆에서 자꾸 뭐라 뭐라 하는데 어, 잘 모르겠습니다.
よいしょ。キノコにもだいぶ詳しくなりました。
여기는 또 올라막길이 있네요.
錬 金術をやっているおかげですね。
노란색 풀, 개똥벌레, 아 개똥 뭐지?
よいしょ。
애기똥풀?
錬金釜に売れちゃうんだし、絡んでてもいいよね。
애기똥풀 캐주고요. 여긴 딱 봐도 점프해서 올라가는 것 같죠? 하나, 둘, 셋, 넷. 아니었네. 낚시였네. 아, 맞구나.
あ、転んでしまいま
어, 나무도 있었네요.
てやトゲが立派でも折れてても錬金術に使うならどっちも一緒だよ。
어, 분명 성게가 네 개 떨어진 것 같은데
えいてやよいしょ。蜂の巣は素材 として優秀です。
아이템 하나밖에 안 나오네요.
ありがたくいただきましょう。
잠깐, 저 마을에 보스 있는 것 같은데? 죽는 거 아닌가? 오, 빛난다, 빛난다. 이거는 레어다, 레어, 레어. 이야, 낫이 없다고. 딱 봐도 이거 캐달라는 그 신성한 빛인데 못 캡니다 지금. 나중에 이거 아이템 버릴 때도 엄청 빡세겠네요.
これこれ。
아니 무슨 하루 종일 아이템만 줍고 있어, 무슨 게임이.
よいしょ。これ問題なし。
뭐 위에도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よいしょ。えい。
어, 일단은 맵의 가운데 보스가 한 마리 있는 것 같은데 저거는 그냥 무시할게요. 그냥 갔다가 털리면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どんなキノコかわからないときは、いろいろまとめ て詰め合わせ として売るんだよ。
오늘도 계속 쓰레기를 줍고 있습니다.
食べられる蜂の巣って高級品なんだ よ。
마, 그 마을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これ食べられるやつかな。
미관을 위해서. 어, 이것도 빛이 난다. 이건 캘 수가 없구나. 이게 어디서 벌레지? 어, 딱 봐도 잡초인데? 일단 여기 자기적으로 세워놓은 다리가 하나 있습니다.
な るべく丸い石がいいですね。角がない方が持ってても痛くありませんし。
무너지거나 그런 건 아니겠죠? 이건 새총인가? 새총으로 버섯을 딴다고요? 대체 어떻게?
宝石があると錬 金術で作れるものの幅が 一気に増えるんだよね。
어, 라이덴 강석. 좀 괜찮은 거 얻었어요. 못 지나, 아, 지나갈 수 있구나.
えい。
아, 가는 길목마다 다 아이템이 있네요.
虫にはかわいそうですが、錬 金術の材料になってもらいます。
아, 이 정도면 자동으로 수집해주는 아이템 하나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설마 디엘씨로 파는 거 아니겠지?
武器や道具を作ったり直したりする。カゴがいっぱい だ。
잠깐, 바구니 어디다 샀다고? 아니, 잠깐. 이게 무슨, 아니, 아이템을. 아,
け、結構重いですね。無事に持って帰れるでしょうか。
집에 갔다 와야겠죠? 지금 생각해봤는데.
자, 게임이 벌써 공간이 육, 구천칠백 칸밖에 안 남았어요. 저 진짜 얼마 없는 거, 없는, 얼마 없는 겁니다. 금방 써요, 저거. 아, 제발 워프 기능 내줘. 언제, 언제 뛰어가 또 저기까지. 아직 스토리를 안 밀어서 워프 기능을 안 내주는 걸 수 있습니다. 그건 제 희망사항이었고요. 일단 계속 진행을 해볼게요. 아, 처음에 마을 왔을 때는 굉장히 뭐 산뜻하고 뭐 행복한 분위기, 또 희망찬 내일, 이제 이런 걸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채집을 한번 하고 나니까 그냥 여기서 살고 계시는 모든 분들이 그냥, 그냥 노가다 하러 온 것 같네요.
と
그냥 그거네. 여기 몽환이라고 그걸 꾸는 사람을 어, 데려온다고 하거든요.
草原 は風が気持ちいいし、お散歩するにはちょうどいいよね。 欠点は、おた、
그냥 일식기로 데려온 거네요. 나 메인 스토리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い。
이 정도면 사기당한 건데? 꿈을 이루라니 뭐느냐 하더니만 그냥 다 허황된 말이었죠.
と
이거는 캐고 싶다. 이건 캐고 갈게요.
木材も錬金術ではよく使う素材なんだ。見つけたらちゃんと採取しようね。
이제 이 근처에 목표가 되는 이벤트가
え
하나 있을 겁니다. 뭐야, 못 떨어져? 아니, 이거 내려가도 안 다치, 안 다치겠구만. 이걸 못 내려간다고? 아, 괜히 아이템을 채집했다가 또 아이템 꽉 찰라. 아이템도 조심해서 캐야 됩니다. 이제 뭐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い。いた、あいつだよ。
찾았다. 저 녀석이야.
よーし、 それじゃあ。
좋았어. 그럼 바로 잡아서 치킨 해먹자.
待ってく ださい。むやみに突っ込むのは得策ではあり ませ ん。
기다려주세요. 무턱대고 돌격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せっかくさんにん で来ているんだから、ここは連 携して戦った方が効率。
모처럼 셋이서 함께 왔으니까 여기는 연계하며 싸우는 편이 좋겠죠?
連携か。
연계라? 음, 그거 좋을지도?
それ。うん。こ うやって冷 静に判断 できるところは、フラフタに。
음, 이렇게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점은 플라흐타랑 닮았어.
それじゃあ、力 を合わせて戦おう。
그럼 힘을 합쳐서 싸우자. 이제 연계 스킬이라는 거를 좀 알려줄 것 같죠?
あれ、もしかして私、 狙わ れちゃってる。
어라? 혹시 나를 노리고 있는 건가?
任せてください。
맡겨만 주세요. 이럴 때야말로 연계가 빛을 발할 때입니다.
こういう時こ そ、連携のミス。
전투 중 티피를 사용하면 강력한 특수 command를 쓸 수 있습니다. 티피는 다양한 행동을 얻으며 적에게 스윙을 맞췄을 때도 일정량 얻습니다. 특수 command 중 하나가 서포트 카드입니다. 아, 서포트 가드입니다. 서포트 가드를 사용하면 교대하면서 데미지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바로 X 버튼을 눌러 서포트 가드를 사용해 봅시다.
仕方ないですね。
왜 두 명밖에 없지? 아, 죽었나?
あ、ありがと う、プラフター。
아, 고마워 플라흐타.
でも大丈夫なの？
그나저나 괜찮아?
問題ありません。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당하기만 하는 건 기분 좋지 않군요.
ですが、やられっぱな。じゃあ、今度は攻撃で連携を見せちゃおうよ。
그럼 이번에는 연기하며 공격하자.
賛成です。
좋습니다. 작전을 말할 테니 두 사람 모두 잘 들어주세요.
作戦を言い두 ます。二人とも聞いてく。
티피는 공격에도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그것이 트윈 액션입니다. 트윈 액션을 사용하면 교대하면서 한 턴에 두 개의 행동을 동시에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스킬을 사용할 때는 소비 엠피가 십 감소합니다. L을 눌러 알렛을 선택한 뒤 소피의 소포스 블리츠와 알렛의 크로스컷을 사용해 적을 물리칩시다. L을 누르라고 하죠? 오, 이걸 눌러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X?
ソフィーさん、後ろを任せて。
포스 블리츠, 크로스컷,
すごく痛いよ。
연계 공격.
どうだ。ちょっと痛いよ。さあ、うん、 楽勝楽勝。
어, 잡았나? 어, 잡았네요.
すごい すごい。
아, 정말 대단해. 우리 호흡이 잘 맞잖아?
私たち息ぴったり。プラフタの言う通りにして正 解だったね。
플라흐트의 지시대로 하길 잘했네.
ふふ。
후후, 자, 의뢰 대상인 소재도 입수했습니다.
さ あ、目的の素材も手に入りました。
어서 카틴의 가게로 보고하러 가죠.
早くカティのところへ報告しに行きましょう。
튜토리얼, 대열. 튜토리얼을 건너뛰면 안되죠. 대열, 매연매일 메뉴의 대열 status에서 멤버들의 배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전열은 적과 직접 싸우고 후열은 전열 멤버와 연기 공격을 하거나 교체할 수 있습니다. 대열을 어떻게 할 것인지 잘 생각하고 나서 멤버들을 배치하도록 합시다. 한번 대열을 한번 볼까요? 그럼 어, 아, 이게 생겼네요, 아예. 아, 그렇네. 지금부터 조합을 하는 게 아니었네요. 지금은 굳이 지원을 할 필요가 있나? 어, 무슨 모바일 게임 하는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그 다음에 그냥 공격으로 가-, 갈까? 장비를 세 개 만들었더니 바로 대열 시스템 나무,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지? 일단 여기까지 왔으니까 일단 채집을 좀 하고 가겠습니다.
植物っ てちょっと苦手なんだよね。
그냥 가면 좀 많이 심심하죠? 어, 어, 저 신기한 아이템이 놓여있어요. 저 끝에.
えい、つけた。えい。
이건 뭐지? 어, 카엔석.
てやん。
종류도 엄청 많다, 아이템이. 마을 가면은 어차피 엠피가 가득 차기 때문에 그냥 실컷 놀아볼게요. 오! 대박 센데?
うそ
아, 방어력을 올렸는데
ふりゃ。
아, 기대했던 것만큼 방어력이 오르지 않았네요. 아, 엄청 세졌는데, 아, 그렇죠. 이 피라미드 플러스 오 막 아이템을 껴다 보니까 바로 노가다를 한 덕분이죠. 바로 이런 거. 어, 잘 모르겠습니다. 암튼 세졌긴 한 것 같아요. 아니, 이걸 못 올라간다고? 아니, 와, 진짜 이거 애들이 참 귀엽게 생겼죠? 귀엽게 생겼으니까 때려줘야겠죠, 이렇게.
てや。敵です。
아, 지금 내 턴이구나. 왜 멍하니 있었지?
すごく痛いよ。
얘네들한테 아까 엄청 털려, 오, 크리티컬. 아까 얘네들한테 엄청 털렸었죠? 복수전이다, 복수전.
連続。
크로스컷 한 대, 두 대. 얘는 평타로도 잡을 수 있겠죠?
そこ。
아이코. 아이코. 그냥 스킬 쓸걸. 좀 아끼다가 똥 됐네요.
ちょっと痛いよ。
한 대, 두 대. 자, 이런 거는 이제 범위 공격으로
それそれそれ。
막아줘야겠죠?
くらって。うそ。手加減はしません。
너클 슛!
食らいなさい。
와, 그건 진짜 세다.
なんとか勝てたようですね。
이게 캐릭터가 세지는 재미가 있네요. 음, 좋아. 아이템 좀 볼까? 아, 뭐야 이게? 아이템을 못 보네요. 이렇게 해서는. 뭐 잘못 만든 듯? 진짜? 이거 아마 패치 나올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일단 이번 턴에서는 일단 몬스터의 소재를 좀 수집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슬라임 소집 안 했죠? 아, 맞다 맞다. 포션 하나 먹을까? 아니 뭐야, 포션도 맘대로 못 먹어? 이 게임은? 아니 포션은 먹을 수 있게 해줘야지.
아, 맞다. 이거 필드 오기 전에 마을에서 포션을 장비하고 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맞아요. 킥킥 불편한 시스템 진짜. 이거 제가 풍화설을 할 때도 열쇠 사가는 거 까먹어서 리트를 하는데 <laughs> 필드 왔다가 포션이 없어서 다시 돌아가면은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진짜. 아, 이거 잡아보고 싶다 이거. 슬레 한번 잡아볼게요. 도박을 해볼게요.
敵です。
선턴 잡았습니다. 무조건 잡을 수 있을 듯. 초록푸니
すごく痛いよ。これで
크리티컬. 오,
連続。さあ
한 대, 두 대. 어, 얘는 아파하네요. 어, 좀만 힘내. 곧 집에 보내줄게. 원래 이런 게임은 어, 죽을 때까지 노가다 하는 거야.
痛いですよ。えー、こんなところで。
안 돼!
すごく痛いよ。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어차피 죽어도 경험치 주기 때문에 자, 이런 플레이를 좀 해줘야 돼요. 뭐 처음에는 어쩔 수 없잖아요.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連続。さあ、ちょっと
아, 이게 몬스터도 디버프를, 디버프를 거네요.
行くよ。ちょ、ちょっとやばかったかも。
아, 잠깐 품질 안 봤는데? 에이, 모르겠다 그냥. 이제 돌아갈게요.